안녕하세요. 정말 다육이들 잘들 있나요? 저는 우리 집은 진짜 많은 분들이 다들 걱정들 하셨지만 저는 웬만큼은 제가 여기 있는 데를 좀 환경을 제가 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나름 대처를 많이 해주고 있는데 올 여름은 정말 정말 <laughs> 이런 아이들이 너무 많이 나오네요. 지금 이쪽을 제가 보다가 이 아이가 정말 묵은둥이거든요. 정말 묵은둥입니다. 이걸 분갈이하면서 머리가 떨어져서 제가 이거를 따로 심어줬던 아이인데 이게 지금 무름병이라는 건가 봐요. 좀 이렇게 이 아이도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한데 올 여름은 정말 애들이 별일 없이 살아만 줬으면 좋겠어요. 다른 바람이 없네요. 그리고 요 아이도 좀 그래요. 이미 이렇게 볼까요? 여기 보면 이런 아이들 아무리 잘라놔도 또 보이시나요? 여기 봄, 가을 같으면 손질을 해주면 좀 사는데 정말 이 아이들 살리기가 너무너무 힘들더라고요. 제가 엊그저께 곰마리아를 하나 지난주에 잘라놨는데 결국은 살지를 못하고 다 죽더라고요. 이 아이도 좀 얼굴이 예쁜 아이인데 좀 이상하죠. 좀 묵은둥이만 좀 뽑아줬고요. 그리고 제가 여기도 하나 물러서 뽑았어요. 그리고 요 아이는 초창기 에보니들인데 좀 얼굴이 예뻐요. 마리아 같이 생겼고, 요 아이도 이게 뭐지? 아이고, 잠시만요. 제가 <laughs> 핸드폰을 잘못 잡아가지고 카트리네트인가 하는 아이예요. 이게 이제 이름, 매창들이 이름 달고 나오면서 초반에 샀던 아이인데 이게 특징이에요. 이렇게 잎이 되는 게. 근데 이것도 좀 이게 좀 이상해요. 이상하고, 요 아이는 제가 이름을 아는 아이인데 지금 생각이 안 나요. 그래도 잘 커주고 있어요. 보시죠. 이 아이. 얼굴은 되게 짱짱한데 요 밑에 잎장들이 이래서 요런 것만 좀 떼어줄까 봐요. 이 아이는. 요렇게 된 아이들도 살기가 힘들더라고요. 제가 한 2, 3일 있다 오면 아이들이 잘못됐어요. 아이고. <laughs> 아, 오늘 <laughs> 마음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자꾸 핸드폰을 잘못 잡네요. 이 아이도 그렇고. 아, 이거 보세요. 야생 마리아 철화인데 귀엽고 죽고만 해요. 이거를 좀 띄워놓는다고 띄워놨는데 살기 힘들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에도 마리아 철화예요. 근데 여기 좀 이상하죠. 일찌감치 제가 뽑아서 말리고 있기는 해요. 근데 대가 잘못돼서 마르는 것 같아가지고 걱정이 많습니다. 이건 아예 뽑아버렸어요. 제가 그래서. 에휴, 속상합니다. 이 아이들은 몇 년 안 된 아이들이에요. 몇 년 안 된 아이들은 이렇고 철화가 좀 달궈지면 이렇게 색이 예쁘게 나옵니다. 요 아이는 좀 잘못돼서 그런 것도 있는데요. 색깔이 원래 저렇게 예뻐요. 근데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에티컷이라는 아이인데, 글쎄요. 저는 이렇게 이름을 샀는데 요게 시중에가 판매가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요 아이도 있고, 나츠라는 아이, 얘도 아마 먼디철화. 얘는 먼디철화 쌩얼이 있습니다. 이렇게 원통은 철화 키우기 힘들다는 얘기를 많이 해요. 아마 그 얘기가 맞을 거예요. 저도 원통으로 된 아이들이 철화가 더 살기가 힘들더라고요. 이거는 라탐 철화인데 제가 물을 좀 안 주고 있어요. 아, 걱정입니다.
진짜 걱정이에요. 얘는 붕끼는 아이인데 명찰이 없어져서 <laughs> 잘 모르겠어요. 이거는 레드카페라는 아이인데 레드카페 철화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멜즈. 이것도 중국에서 들어온 걸 거예요. 페르디난도, 베르디난도. 예쁘죠? 얘는 얼굴이 멋있어요. 멋있고, 이게 뉴브라, 초창기 뉴브라예요. 좀 얼굴이 좀 요즘 나오는 누브라하고 좀 다르죠. 되게 예쁘답니다. 지금 물을 안 줘서 아이들이 다 엉망이에요. 아이고, 여기도 잘못된 아이 있네요. 아, 정말 너무너무 속상하네요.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막 일주일이면 몇 아이들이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전체 화분을 다 버리는 경우도 있고요. 이거 보이시죠? 화분 전체가 잘못됐어요. 이건 진짜 초창기 그냥 이름 그냥 없이 마리아인데, 좀 입장이 너무 맑아지는 게 좀 이상해서 자꾸 들여다보고 있어요. 여러분들 <laughs> 아이들 힘드시겠지만 힘내서 잘 이겨내자고요. 너무 걱정입니다. 저도 이쪽에 아이들이, 저는 매창을 거의 초창기 때 산 아이들이 많고요. 그리고 작년 10월, 11월 유튜브 하면서 2020년 10월, 11월, 12월 그리고 2021년 1, 2월 달에만 매창을 제가 좀 샀어요. 중국에서 오는 아이들. 그리고는 다 묵은둥이들입니다. 그래서 제가 너무 아끼는 아이들인데 너무 속상해요. 지금 잘못되는 아이들이 많아가지고. 이것도 원종 에보니일 거예요. 근데 한번 고생하다가 제가 <laughs> 뿌리를 완전 커팅해갖고 심었더니 이 아이도 좀 뿌리를 내렸어요. 제가 또 다른 아이들로 인사드릴게요. 지금은 반대쪽에 아이들도 매창이 좀 있어서 그 아이들 손봐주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다른 영상으로 또 뵐게요. 다육이 건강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